이분은 오 년 전쯤 가슴 지방이식을 했다가 가슴 사이즈가 마음에 들지 않아 삼 년 전에 보형물을 다시 하셨던 분입니다. 사진으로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rippling 증상도 있고 심리적인 거부감도 생겨서 보형물을 제거하고 지방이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수술 직후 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 외길인생 김영감입니다. 오늘은 가슴 성형에 사연이 많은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오 년 전쯤 가슴 지방이식을 했다가 가슴 사이즈가 마음에 들지 않아 삼 년 전에 보형물을 다시 하셨던 분입니다. 그러다가 요 근래 보형물이 만져지고 이물감이 심해 결국 보형물을 제거하고 다시 지방이식을 하기 위해 내원하신 분입니다. 먼저 수술 전 사진입니다. 사진으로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rippling 증상도 있고 심리적인 거부감도 생겨서 보형물을 제거하고 지방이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백육십칠에 육십이 킬로그램로 복부와 허벅지의 지방은 충분합니다. 삼 년 전에 삼백 씨씨의 보형물을 가슴 밑선 절개로 근육 아래측에 삽입했다고 합니다. 가슴 밑선으로 보형물을 넣었던 흉터가 보입니다. 수술 직후 사진입니다. 지방은 복부와 허벅지에서 총 천육백 씨씨를 흡입했습니다. 보형물은 원래 흉터가 있던 가슴 밑선으로 제거를 했습니다. 밑선의 경우 보형물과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겨드랑이나 유륜 주위보다 보형물을 제거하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오른쪽 가슴에 이백육십 씨씨, 왼쪽 가슴에 이백육십 씨씨 원심 분리된 순수 지방을 이식했는데 일반적인 지방량으로 환산하면 한쪽 가슴에 사백삼십 씨씨 정도가 됩니다. 원래 보형물이 있던 근육하 공간은 제외하고 피하 조직층과 피부 아래층으로 지방을 이식했습니다. 기존에 보형물이 있던 공간으로 지방이 이식되면 생착이 되지 못해 큰 낭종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식되는 조직층을 잘 구분해서 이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뽑은 지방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차 이식을 위해서 삼백 씨씨의 지방은 냉동 보관하기로 했습니다. 줄기세포는 이억 삼천만 셀로 평균적인 팔천육백만 셀보다 다소 많이 추출되었습니다. 보형물 제거 가슴 이식의 경우 이식되는 면적이 더 좁아지니까 지방으로 분화가 되는 줄기세포의 숫자를 많이 넣어줄수록 생착률에 도움이 됩니다. 수술 한 달 후 사진입니다. 삼백 씨씨나 되는 큰 보형물을 제거했는데도 수술 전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요. 대개 한 달 정도가 되면 생착이 완료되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잘 유지됩니다. 이분의 경우는 보형물이 만져지고 이물감이 심했는데 드디어 해결이 되었다고 하면서 가슴 사이즈도 생각보다 줄지 않아 안도해 하셨습니다. 사 개월 정도 뒤에 경과를 봐서 이 차 이식을 통해 가슴을 좀 더 키울지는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사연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가슴 지방 이식을 했다가 보형물 수술을 했다가 다시 보형물 제거 가슴 이식을 하신 분의 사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가슴 이식에서 제대로 사이즈가 나왔다면 두 번째, 세 번째 수술은 필요 없을 텐데 가슴 밑선으로 흉터도 남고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서 안타까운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슴 이식하고 나서 생각보다 사이즈가 안 나온다고 해서 보형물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막상 보형물 수술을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물감이나 심리적 거부감, 보형물이 만져지는 증상으로 결국 보형물을 빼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지방이식 후 보형물 수술을 하실 때는 어느 정도 사이즈를 넣을지와 부작용이 생겼을 때 대처까지도 고려해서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여러분께 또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